그렇게 하고서 이거는 그 솔라스 아니 뭐야 키오스크에서 제외해달라고 말을 해야 돼. 일단 뽑아오면 내가 그거. 네, 감사합니다. 그 금액 맞춰서 그 안에 있는 더 열 수.
아침에 늦게 일어나서 지금 화장을 하려고요.
처음에서 제일 많은 자, 이거 암미아로 나와 있는데 후사하는 이거랑 달라요. 그래서 암미아인데 암미아를 후사처럼 발음해서 조금 더 신경, 우리 반은 조금 조용한 편이라서 그 호구 조사를 한번 해보세요. 어떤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졸업했는지. 찬수는 유민이라고.
من أي ثانوية تخرجت؟
من أي
تخرجت من مدرسة ثانوية 영산제일.
ثانوية
과제.
출연해도 되냐?
아, 이렇게 얘기하면 돼. 그 한번 해야 되겠어. 넌 좀 나아졌어. 그래. 어디 아카자 쓰면 돼. 응. 아, 만들기 할 때 이거 있었어.
마다 사타팔
사타팔 리.
리.
사타팔린.
아이 그냥 복수형
써도 돼. 단수 써도 되고. 그래서 이 동사를 써요. 이게 هذه الكلمة جاد.
지금 인천공항 1, 2 터미널에 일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역은 승강장과 열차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진짜. 그럼 나는 중간 자리인데. 괜히 자기 옆에 했네.
아, 자기 내 뒤에 있다며.
아니다, 옆에. 중간에.
미국 갈 때 그랬다며.
아니다. 그냥 농담한 거다.
아, 진짜.
옆자리다. 그래. 나는 화장실 갔다 올게.
어,
굳이 일로 안 타도 돼. 잘 가도.
우리 층도 틀려요. 불쌍한 아버지.
손님 여러분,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저는 과일 드시겠습니다. 혹시 커피나 차도 괜찮으신가요? 과일 올려드릴게요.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 비싸다.
얼마인데요?
440불.
와.
와. 이 정도시면 뭐 엑스라지 불러야 되는데 돈이 너무 비싸고 모르겠네.
그래 저기 지금 이게
이거?
날씨가 별로 안 좋네. 결혼식인데.
아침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뭐 먹으러 가지요?
차찬탱요.
홍콩의 전통 음식인가요?
전통 국민 음식입니다. 아침? 야, 오늘은 with Chinese야.
자기 자기 키 컸는데 어떻게 됐어 자기?
내보고 엄마가 잘생겼다더라 지난주에.
이 상대적으로 인물이 잘 나오고. 응, 진짜. 이게 뭐라고요?
우리 하나 먹. This is barbecue pork and sunny side up egg on rice.
May you granted the strength of the world cannot give to him. 하객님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음.
To the bride's left. Thank you.
And so for all the extended family members who are here today this evening, and through this wedding ceremony. 새로 축복을 주십시오. May you grant this
함께 기리시옵시오.
Be upon them now and forevermore.
제일 처음 왔을 때 환자가.
Take that.
I'd like to have your support too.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stly, to
아, 그래요? 원피스가
행복한 가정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아, 일어났어요. 마지막 날 아침.
3층이 비었네.
택시를 기다립니다.
커튼이 다 쳤. 오늘 저녁에 어디 가지? F들한테 전화를 한번 해보고, 유민이가 통화를 해보고.
아, 음.
MBDI 왜 왔냐? MBDI 사신 분 있냐? 그러니까 저 거의 다 손을 든 거야.
아,
그래서 얼마에 샀냐?
아, 아,
15불에 샀대. 그러니까 당신 때문에 내가 부자가 됐다 이러면서 얘기하더라고.
아.
잘생겼네, 아들.
내 대학 끝이야. 엄마가 단톡에 모아서 얘기했는데 읽고 답도 안 하고.
<laughs> 말만 없어. 저녁 챙겨 먹어라. 우리 교회 간다.
也是去外面也坐过船，귀신도 쫓았어. 也赶过鬼。
잠시 커피를 사러 가겠습니다.
네? <laughs> 인터뷰 하시는 건가요?
꼬맸어?
아니, 저 그냥 안 꾸며도 된다고.
그럼
아니, 4시간, 4시간.
맥도날드스 도착했어요?
무슨 주제야? 어.
오늘의 밥, 쌀.
난 스프 좋아해. 냠냠!
기분 안 좋은 거 맞아?
맛있으니까. 그렇죠.
맛있으세요?
네. 너무 맛있어요. 교밥이에요, 교밥.
너무 맛있어. 그리고 아미스티가 너무 맛있어요. 안 우와, 신기해. 뭐가? 이거 맛이. 이거 뭐야 근데?
마르라 오크라.
말해라고 후라. 말하라고.
그게 무슨 말이게?
나나나나.
어? 우바.
마마.
<laughs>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때는 비밀이긴 한데 가서는
쪽갈비.
거절돼.
치즈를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한수하고 폭탄.
이제 갑니다. 한국에.
돌아간다.
그건 약속 못 할 것 같아.
청소 좀 해.
그래, 청소 좀 해라.
제발.
아빠 진짜 너희 집 가면 피로가 쌓인다.
갑자기 떠나기 전 악플 장렬. 출국 수속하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가요. 가기 싫다.